안녕하세요. 케이티카드플러스입니다. 선불제, 후불제 차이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불제에서는 주문서 출력이 불가능하고요. 후불제에서만 주문서 출력이 가능합니다. 후불제라는 것은 식당에서 테이블에서 음식을 먹고 나갈 때 결제하는 방식을 말씀드린 거고요. 선불제는 카페 먼저 선 결제하고 이제 기다렸다가 메뉴를 받아가는 방식입니다. 서, 설정 버튼에 들어가셨어요. 약간 올리시면 매출처 설정이라고 선불제, 후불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후불제를 선택해서 변경 내용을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메인으로 나갔어요. 판매 관리에 들어가 보면 바로 메뉴가 선택되는 것이 아니고 테이블이 선택이 됩니다. 이때 그냥 이 테이블 중에서 일 번을 선택하셔서 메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메뉴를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주문, 이때 주문 출력 버튼이 활성화됩니다. 주문 출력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주문서가 별도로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주문 출력 여러 장을 뽑을 수도 있는데요. 자, 주문이 내역이 저장이 되지 않습니까? 테이블에. 그러면 주문 출력을 다시 클릭을 하시게 되면 다시 또 주문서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선불제는 바로 결제를 하셔야 되니까 테이블로 들어가셔가지고 바로 결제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 자, 이렇게 어, 선불제에서 선불제에서 영수증을 출력하실 수 있는 방법은 후불제로 변경 후에 테이블을 지정해서 주문을 받으시고요. 그리고 바로 결제를 하시면 주문서와 함께 영수증 동시에 그렇게 인쇄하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